3, 2, 1. 뿌뿌.
기본 스킨이가 근본 스킨인가.
이 고점이
펄스가 달렸네.
일레케 고점이 그냥 다시 처음으로가 최고네.
응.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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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소가 왜 저기서 나오니?
깝.
아,
스가 봇 갈래?
내가 간다?
원거리. 깝.
진짜 아깝다. 마나 없음.
아우 야 풀스 너무 쓰다.
맞딜 하지 마.
아이 평타 안 맞는 방법 없냐? WQ만 맞았는데 이렇게 됐네.
호, 이건 네가 죽였어.
회피, 회피 찍어.
해피츠.
아하. 갔는데?
나도 물러나야겠다. <laughs>
정 안 되면 그냥 라인만 먹던지.
그래, 쭉 땡겨하고 라면 먹어.
야동 발토.
아오. 아, 그냥 쓸래. 씨, 뭐 많아요. 우리 답답해 죽는다.
나도 돌덩이 브로스 막아야 돼. 아유 뭐야 왜 뒤에서 나오세요?
깝, 깝. 스윙 죽는 거 아니지?
<laughs>
아오.
음.
대신 모래욕이 죽을 것 같아. 모래용거리 행복해졌다. 빨리 올라가자고.
top은 그냥 주는 게 좋을 것 같아.
오, 이걸? <laughs> 데스잉이? 제이나를?
데스윙이 이걸 먹고 top을 까?
그래, 우린 top 가자.
야 임마 야 임마 야 임마 야 임마.
어이, 야.
아래 아래 아래.
옆으로 들어오다, 옆으로 들어오다.
그냥 mid 가자.
아이고, 안 죽어 불었네.
정확히 예정된 대로예요.
아이고, 이걸 나한테 어그로를 걸려?
고마워요.
아이 크로가 다행이네.
다행이네.
아, 이거 끌어서 한 거라.
누더기 보고 별일 아니네 했어.
<laughs>
화면 보자마자. 18? 제이 나왔다. 빼자. 얼음발 제이나는 누킹의 신이다.
어,
하지만 시간의 굴레를 맞으면 어떻게 될까?
시간이 거꾸로 가버린다면?
나 찔렸어, 나 찔렸어, 나 아파.
그거 어떻게 살려줄까? 이 투사 탱커가 너무 그냥 그지같네.
근데 이거 우리 유통기한 점점 오는 느낌 드는 거야.
크로미는 18렙부터야.
내가 후반을 책임질게. 아, 유튜브 무식이 무슨 빨간 라텍스 입은 여자 뮤비를 보여주는데.
예, 이게 뭐임?
DIY라는 노래를 알고 있니?
어?
아니, 나 무서워. 좀 뮤비가 이상해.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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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황동영 죽어. 어, 뭐야 이거.
뭔 수룡이냐?
뭐야 이거?
근데 네가 거기서 그래버리면 뭐 하는 거지 이게? 이게 뭐지? 임페가 저기서 그냥 top만 밀고 있어?
빨리 일시정지.
수 있나?
Who is Jolene Chai? 졸린 사이?
몰라요.
팝스타 그런 쪽인가?
내가 못 볼 줄 알았냐?
떵떵. 그거에다 크로미 퀘스트만 왜 퀘스트 표시 안 해주고 그거에다 해주는 걸까? 패시브에다가.
임페 있었다.
오 뭐야.
오. 아, 이거 딱 이만 썼으면 좋았는데.
별.
응?
보냈어.
이건 이득인가요, 저기? 어?
어. <laughs>
같은 걸 봤어.
아니, 괜찮아. 걸려, 아, 잡았어.
같은 걸 봤어. <laughs> 빵.
어흥. 값. <clears throat>
Top, bottom, top, bottom.
일단 애들도 부활해서 달릴 테니까 봇에 힘 실어주는 게 좋지 않을. 근데 영준이는 턱 관련 것 같은데?
아무튼.
혼자 가면,
근데 이건 아, 아군은 붙어 있어야 되잖아. 어차피 크로미는
크로미는 붙어 있어야 돼.
야 근데 14층 못 찍냐 이거?
뭐 있냐?
빨리 감기.
흐르는 모래 빨리 감기.
빨리 감기.
빨간 맛.
빨리 감기 낫겠지? 아 빨간 맛?
빨간색.
빨간 맛이, 빨간 맛이 정백이네.
아니 꿰뚫는 모래 나오면 무조건 발동하긴 하겠다.
음. 내가 많이 깔아놓고 갈게.
저분들 뭐 하시냐?
두 개면 되지?
아이고.
아이고,
친구요, 정말 훌륭한 치유였어요.
안 되겠다.
아,
안 돼.
저건 못 살려.
다른 각을 봐야 해.
하등각이 그거야?
무슨 각이죠, 그건?
top 밀 것 같은데 계속? 이거 먹고? 뭐야, 하나 걸렸어.
여기 세 명 다 있어.
응, 거기 다 있어.
안녕?
뭐 오는 거 봤는데?
어이씨.
뭐 오네요.
란차.
우리 top 안 막아도 돼?
아야야야야. 저거 투사도 쟤들이었어. 투사도 쟤들이긴 했는데, 꺼져. <laughs> 어?
아, 벌써 왜 왔노?
어? 방금 뭐 봤는데?
히어로 랜딩. 야, 여기 뭐 있다. 소하고 닭이 있다, 여기. 소하고 닭.
하고 다.
판다도 있네. 아니, 저기 동물원이네.
다 있네, 다 있네. 동물농장이야. <laughs>
여기 아무도 없으니까. 돌아가. 야야야, 크로미, 크로미, 끄,
어휴, 황동용 살려, 황동용 살려.
야, 거기로 가면 못 살려. 어떻게 살려, 그걸.
왜 이렇게 빠르냐 쟤네? 어?
맛이 어때?
저거 깔, 저거 깔려 죽은 거죠?
아니, 내 두루마리로 죽은 건데요?
무게추.
석화의 두루마리. 아니, 크롬이 하나 잡고 이렇게 따이는 건 너무 손해인데, 저거.
리얼.
아, 사원 나와서 옷도 못 가겠고, 그거.
황동용은 미끼였단 거임.
우리 <laughs> 니가 믿김.
침묵 맛이 어때?
맛이 어때?
어차피 우리 죽순이 다 해줄 거야.
죽순.
침묵 맛 어떤데? 응. 아이고.
아이고,
청동용, 청동용 괜히가.
아이고.
아오.
청동용 괜히가. 이,
체다 데스스 나올 듯.
뭐, 유기하고, 3대 5라서, 데스윙 아니면 안 가는 게 나아.
음. 딱히 뭐 어딜 가는 거.
어잉?
대스윙님이 가자고 하신다. <laughs> 찌르니까 죽는데? Q, Q 두 번 푹푹 찔렀다고 생각 그냥.
콕콕 찌르면 죽습니다.
이것들은 뭐 하자는 거지? 야, 똥 스프레이 마시나 봐라.
<clears throat>
아니, 애초에 나한테 오는 게 이상함.
아이, 그죠? 마나 없어?
오케이.
황동용, 청동용, 양용. 사실 지렁이.
그거야?
아이,
꿰뚫는 모래님이 해주실 거야.
아이, 그, 꿰뚫는 모래님 그 영웅딜 왜 그래요?
돌아오렴.
잡았죠?
야, 무슨, 뭔 수용이여.
아이고, 나 죽었다.
아이고. 아!
아이. 바로 눈앞에서 포션을 보았는데 얼음발일 줄이야.
정말.
예끼이동, 예끼이동.
Alt Q. 여기로 가, 여기로 가. Alt Q하고, 아이고, 아깝다.
아유, 알트큐 할 수 있었는데. 할 수 있었는데. 아. 근데 이걸 우리 둘 피었으면 뺄 수 있는 피 아니었냐? 왜 날 잡겠다고 이렇게 끝까지 들어가지고 하나를 주고 가지?
아 나 주인이 내일 우두동으로
어, 조금, 조금,
쌍용 진짜 쓸모없다.
그러게.
나 거의 다 갔어.
쌍용 진짜 쓸모없다. <laughs> 띵띵띵띵. 안 하네.
뭐지?
데스메탈주의,
분명히.
데스윙은 주의 안 한대. 어?
근데 이거 어차피 상대에 딜러가 없어.
미친, 야.
의미 없다.
야, 얘가 빼줬어.
싹고수. 좋아, 이제 스근하게 우두도 먹어볼까요?
모두 가자.
내가 도우러 가고 있네.
도우러 가고 있네. 안 돼요.
안돼! 나 여기서 세팅해야 된단 말이야.
어, 이미 죽은 거야.
또 먹어?
달려와. 아씨, 나 혼자 먹어.
몸이다?
아이,
<laughs> 이게 안 되네.
지금, 지금.
할배도 저거 되는 사람.
아이고, 저거 죽었네.
아, 잠깐만, 거기서 죽으면 내가 뭘 못해요. 아오. 죽지나 말든가.
귀여워.
할 수 있는 거 아무것도 없음.
좋아, 두더기한테 딜량 따이기 직전.
나한테 안 따이면 다행이다.
어떤 비밀이 우리를 기다릴고.
진짜 하네? 근데 안 가는 게 낫긴 해.
어?
이거, 이거 타운만 좀 낭낭하게 먹으면 뭐.
근데 해도 되지 않아?
어?
어?
먹었는데?
뭐야? 됐어. 와,
뭐? 뭐?
어? 쥐 뭐야?
개꿀? 개꿀? <laughs>
야, 그,
개꿀?
예, 광. 음.
우두 먹었죠?
아니, 탑스인 보임?
아니, 갓스윙.
친구가 위험해요. 도와줘야겠어요. 죄송해요. 저 혼자선 안 되겠어요.
와, 이렇게 평타 봐봐. 신난다! 신난다! 평타 신난다!
아니, 근데 이거 씨발 신단을 먹어야 되는데, 옌병.
다 죽었잖아, 거기서.
저 이제 럭키 세븐 크로미가 간다.
죽여버리고 싶다.
언럭키 세븐 아니야?
죽여버리고 싶다.
아니 죽여버리고 싶어서 진짜 죽어버렸잖아.
아,
럭키 세븐 이러고 있네.
아직 7번밖에 안 죽었으니까 럭키 세븐 아닐까? One, two, three.
오,
일시 정지.
다 없어졌어. 어디 갔어? 야, 순식간에 없어졌어 그냥.
내 생명도 정지.
사람이 좀 있었는데.
이제 핵 밀리죠? 아, 씨발. 누가 제일 크로미 시켜줬어, 젠장.
누가 시켰겠냐고. 누가 시켰겠냐고.
<clears throat>
괜히 시켰잖아.
스스로 불러온 재앙.
뭐야?
응?
몰라. 지가 끄는 거, 저건 지가 끄는 건데?
이렇게 바로
아, 슬프구나. 아,
나랑 딜 13,000. <laughs> 33,000 나왔어?
뭐 샀어요? 뭐 샀어요? 응,
아우 진짜. <laughs> 야, 봐봐 나 스킨 이거였다니까.
대로미.
그거 할 거면 빠데 안 해. 그거 할 거면 빠데 안 해.
두려워하지 마.
안 해.
안 해, 안 해.
팝시면 하지 말라고. <laughs>
펩시맨 하지 마.
빠데, 빠데.
저쪽은 빠데맨인가 본데.
어, 난 뭐 해야 되냐? 시우스 하나 좀 해볼까, 나도. 씨, 바로 칼픽하네, 저 새끼 저거.
최후의 방법이 있어요.
확 그냥. 아니, 아니, 아니.
4인큐로 만들어버려.
근데 나도 데카드 줄게. 살까? 아니 근데 왜 진짜 투사만 하셔 저분? 미친 거 아니야?
아의 신. 폴스타2 해야지.